Piping hot, popping like popcorn. Can you hear the bells ding dong?
いくヘリシオン君のプシケ。はじめま。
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이번 스트라이브, 길티기어긴 한데 시리즈가 좀 달라요. 길티기어 스트라이브 콜라보를 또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새롭게 길티기어라는 앞 name은 똑같지만 새롭게 스트라이브를 또 콜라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번에 또 새로운 영웅이 추가가 되었는데, 이제 원래 뭐 이노니 뭐니 얘기가 많았었잖아요. 이노나 뭐니 얘기가 많았었는데 결국 다행히 이노는 아니었어요. 왜냐면 이노는 솔직히 좀 호불호가 좀 많은 캐릭터긴 해요. 그 스트라이브, 그러니까 길티기어 자체에서도. 근데 그 이노 말고 굉장히 인기가 많은 재고가 이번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 길티기어 조금 아시는 분들은 재고라는 영웅이 어떤 인기를 가지고 있는지 아실 수도 있어요. 아무튼 굉장히 인기가 많은 영웅입니다, 재고가. 그래서 이노가 아니라 이제 재고로 이렇게 콜라보 영웅이 출시가 되었는데, 자, 그럼 어떤 영웅이고 어떻게 세팅을 하고 그런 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능력치부터 보여드릴게요. 능력치입니다. 일단 재고는 한정 영웅이고요. 화속성이에요. 화속성의 한정 영웅이고 전사의 금후궁입니다. 그 금후궁이 에픽세븐에서 가장 좋은, 그러니까 속도를 제외를 하고 가장 좋은 능력치라고 보셔도 돼요. 왜? 유일하게 별자리에 치약 치피가 같이 들어가는 별자리거든요. 진짜 좋은 별자리입니다. 에픽세븐에서 거의 0tier급의 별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별자리 하나. 그러니까 얘는 재고는 한마디로 금수저입니다, 여러분들. 리얼 금수저입니다. 금수저 별자리를 타고난 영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능력치 보겠습니다. 화염 속성의 전사 금후궁 한정이고요. 네, 금후궁은 에픽계의 금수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각인 해방은 효과 적중이고요. 각인 집중했을 경우에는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일단 기본 공격은 1200, 생명력 5700 정도, 속도는 109, 막 느린 편은 아니고 그냥 저냥. 그리고 치약이 23%고 치피가 165%예요. 굉장히 능력치를 준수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스킬부터 보겠습니다. 능력치 보여드렸으니까.
자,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이에요. 패시브 스킬이고요. 이게 효과가 되게 막 처음 보는 효과가 되어 있고 막 난잡하게 되어 있는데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카론의 사슬은 후열 영웅한테 희망을 주는 역할이에요. 간단합니다. 카론의 사슬 공격 후 25% 확률로 대상의 1턴 기절을 발생시킵니다. 카론의 사슬은 강화해제 되지가 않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전투를 시작을 하면은 바로 자동으로 후열 영웅에게 2턴간 카론의 사슬을 발생을 시킨다고 해요. 그러니까 희망을 2턴 동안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군이 공격 후 이 카론의 효과든 뭐든, 카론의 효과는 뭐든이에요. 어찌됐든 간에 스턴을 걸게 되면은 아군 전체 행동 게이지가 최대 20%가 증가를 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 효과는 공격자의 모든 효과가 발생한 이후에 발동하며 3턴에 한 번만 발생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모든 효과가 발생한 이후, 왜 이런 효과가 있냐면 이게 어떤 효과냐면 이 카론의 사슬과 Trick or Treat이라는 이 스킬은 그 심연의 왕관과 메이드 클로의 효과를 합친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카론의 사슬 후열의 영웅한테 걸어줄 수가 있는 거고, 대상을 고를 수는 없어요. 후열 영웅한테만 들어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맥클 같은 경우에는 스턴을 걸면은 아군 행동 게이지가 증가를 하잖아요. 근데 맥클은 이게 좀 다른 게 뭐냐면 맥클은 스턴이 걸리는 순간 행동 게이지가 증가를 해요. 그래서 스턴을 거는 영웅을 때리면 행동 게이지가 또 증가하기도 하거든요. 스턴을 거는 순간이에요. 혹은 스턴을 타격했을 때. 그게 맥클의 효과고요. 재고 같은 경우에는 맥클하고 조금 다른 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스턴을 걸었어요. 근데 상대방에 야심과 타인이 있어요. 근데 야심과 타인이 스턴을 제거를 했어요. 그러면은 행동 게이지 증가가 발동을 안 합니다. 이 차이예요. 메이드 클로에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야심과 타인이 있어도 스턴이 해제가 되지만 스턴이 들어가는 순간 행동 게이지 증가를 하거든요. 근데 재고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재고 같은 경우에는 모든 계산식이 끝나고 나서 그 이후에도 스턴이 남아있을 때, 이 행동 게이지 효과가 들어가는 거예요. 모든 계산식이 끝나고 나서. 그러니까 중간에 야신과 타인으로 해제를 하던가, 중간에 뭐 그 응급구조 키트 있잖아요. 응급구조 키트 같은 걸 해제를 하든가, 그렇게 되면은, 아니면 뭐 조에릭처럼 해제를 하든가. 근데 중간에 뭔가 도중에 해제를 해버린다. 그랬을 경우에는 스턴이 없어지면서 이 행동 게이지 증가 효과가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왜 내가 스턴을 걸었는데 왜 행동 게이지 증가 안 해? 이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맥클이랑 재고의 행동 게이지 발동 방식은 완전히 다르다. 비슷하지만 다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공격을 다 하고 나서도 스턴이 남아있어야지만 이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카론의 사슬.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적폐 스킬이 될 수도 있어요. 왜? 후열의 영웅한테 2턴간 모든 스턴을 걸 수 있는 25% 확률 스턴을 걸 수 있는 스킬이잖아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이 카론의 사슬 효과를 후열에 있는 마신 혹은 벨리안 이런 영웅들이 그 효과를 받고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그 말 그대로 지옥이 펼쳐지겠죠. 네. 그러니까 평타라든지 추가타를 이용해서 광역 공격을 할 수 있는 영웅한테 이 카론의 사슬은 정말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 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공격 후거든요? 공격 후거든요? 이거 헤로나한테 되려나? 나 이게 모르겠어. 이게 추가타에 발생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쵸? 후열 디지도 어떻게 보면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만약에요. 이거 조금 역겨울 수도 있는데, 자, 만약이라는 상황을 염두에 두고 한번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후열에 디지를 놨어요. 후열에 디지를 놨는데 디지가 반격 디지예요. 게다가 심항을 끼고 있어요. 게다가 카론의 사슬까지 효과를 받고 있어요. 그쵸. 솔리도 있죠. 솔리도 있죠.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헤로나도 될 것 같거든요. 왜 그러냐면 제가 아까 이거 영상을 봤는데 잘 봐요. 집중. 잘 봐요. 자, 폴리 이스에 카론의 사슬을 묻혀요.
20% 증가시킵니다.
폴리 이스에. 폴리 이스에 묻는다는 거는 헤로나도 된다는 거예요. 네. 헤로나도 무조건 된다는 거예요. 아니, 바피네는 자기 턴에서 사용하니까. 그럼 만약에 카론의 사슬을 받는 헤로나다? 와, 이건 이거대로 토 나올 것 같은데? 자, 잘 봐요. 카론의 사슬을 발동한 상태에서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군 전체의 행동 게이지를 최대 20% 증가시킵니다.
자, 봐요. 됐죠? 지금 스턴이 들어가면서 행동 게이지가 들어갔어요. 아, 이거는 폴리 거고. 같이 들어갔나? 자, 아무튼 스턴 들어갔고요.
효과는 공격자의
그러니까 지금 폴리로 이 카론의 사슬 효과를 보여줬다는 거는 폴리 이스에도 카론의 사슬 효과가 붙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기절 메타죠. 이건 실세즈 간접 죄송합니다. 실세즈 언급 안 할게요. 근데 이런 식으로 사용 가능하다는 거는 헤로나, 벨리안, 마그 이런 영웅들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디지도 1스, 2스, 3스에 다 이 효과가 발생을 한다는 거니까. 아무튼 이 카론의 사슬은 진짜 아레나 메타에서 까다로운 효과로 하나 급부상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램도 있죠. 야무지네. 그러네. 그러니까 이거를 쓸 수 있는 영웅들이 진짜 많아져요. 그렇죠. 매새도 있죠. 그러니까 이게 자기 턴에 공격을 하는 영웅들 말고 자기 턴이 아니었을 때 공격하는 영웅들이 이 카론의 사슬 효과를 받으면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그쵸. 4장 3스도 가능하다는 거고. 그쵸. 아니 램도 스턴을 걸 수가 있죠. 카론의 사슬 효과를 받는다면. 그쵸. 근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단점은 적중 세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 카론의 사슬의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는 영웅은 적중을 올릴 수 있는 영웅. 적중을 올릴 수 있는 영웅들. 벨리안 대표적으로, 마신, 그 다음에 디지, 그리고 헤로나, 폴리, 이런 영웅들. 이런 영웅들이 쓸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여기 뭐 기재되어 있는 부분이 카론의 사슬에 자기 턴에만 공격했을 때 스턴을 발생한다, 그런 효과는 써져 있지 않습니다. 자, 일단 이스는 요 정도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사기 스킬이 될 것 같아요. 승라토도 가능하죠. 근데 승라토는 2명밖에 안 돼서. 자, 그 다음 스킬 3스 포에버 엘리시온 드라이버. 자, 이 스킬은 어떤 스킬이냐면 잠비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딱 그냥 잠비 스킬입니다. 잠비에다가 약화 효과에 따른 피해량 증가가 들어가 있어요. 정말 심플합니다, 얘는. 그러니까 이스가 좀 어려운 거지, 이스 때문에 어려운 거지 3스 자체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공증을 발생시키고 단일 공격이에요. 단일 공격이에요.
공증을 발생시키고 단일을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 잡았을 경우에 추가 턴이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약화 효과 상태라면 피해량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쵸? 추가 턴도 있고. 그러니까 잠비 3스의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보시죠.
포에버 엘리시온 드라이버. 자신에게 2턴간 공격력 증가를 발생시키면서 재고 랜턴으로 적을 삼켜 공격합니다.
아, 그래. 분노셋 적용한 잠비. 딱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네.
처치 시 추가 턴이 발생합니다. 대상의 방어력을 50% 관통합니다. 대상이 약화효과 상태라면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사라졌어요.
1
자, 이렇게 해서 3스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냥 관통해서, 그러니까 잠비 3스에서 이제 분노 세트를 끼고 추가 턴이 들어갔다. 그렇게 봐주시면 돼요. 근데 아마 개수는 조금 낮을 거예요. 잠비보다는. 지금 데미지 들어간 거 보니까. 컷신 얘기도 좀 아쉽긴 하지. 자, 마지막입니다. 서번트 던지기 1스인데요. 1스도 조금 사기적이에요. 최대 40% 확률로 기절을 발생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자신의 턴에 공격을 했을 경우에 대상이 약화효과 상태라면 더스트 어택을 추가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더스트 어택은 은신을 발생시키는 스킬이에요. 자, 보시죠.
스킬 서번트로 1턴간 기절을 발생시킵니다. 자신의 턴의 공격 후 더스트 어택은 적을 공중으로 날려 공격하고 자신에게 1턴간 은신을 발생시킵니다.
오, 뭐야? 헉!
날려 공격 어택을 추가로 사용합니다.
아니, 나 데미지 방금 봤는데 뭐야 방금? 3스 데미지랑 똑같은데? 자, 다시 볼게요. 아, 이거 1스 데미지는 제가 아까 그냥 대충 넘겨보다가 자세히 못 봤거든요. 아니, 뭐야 이거? 일단 공증 버프가 있긴 한데요. 다시 한번 보시죠. 1스 1스
더스트 어택은 적을
한 대 기절 들어갔는데 7,500 들어갔어요. 그리고 게다가 패기도 있어요. 뭐야 이거?
공중으로 날려 공격하고 자신에게 1턴간 은신을 발생시킵니다.
오우 쉣, 뭐야 왜 이렇게 세? 아니, 패기가 있다고. 패기. 패기가 있어. 패기. 와, 이거 좀 센데? 패기 여러분들 방어력 30% 증가요. 좀 많이 센데? 아, 그리고 그거 있어요. 얘 1턴 기절을 발생을 시키잖아요. 근데 자신의 턴에 공격했을 때 약화 효과 상태라면 더스트 어택을 추가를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소울번 쓰고 1스 박아버리면 더스트 어택이 그냥 나가는 거예요.
게다가 은신까지 있어요. 야, 이거 새로운 적폐가 탄생할 것 같은데 이거는 안 좋을 수가 없는 영웅입니다. 스킬 구조가 아군을 도와주는 스킬도 있죠. 스스로 생존기도 있죠. 디버프도 있죠. 관통도 있죠. 공buff도 있죠. 안 좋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나오던 간에. 그러니까 개수가 좀 낮더라도 좋을 수밖에 없는 스킬 구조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얘 하나로 인해서 뭔가 변화가 있을 정도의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특히 이스 패시브는 좀 커요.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이스 패시브는 이거 전투 시작하면 무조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재고 없으면 좀 꼬울 정도의 효과입니다. 근데 저는 좀 이게 의문인 게, 아, 카론의 사슬은 3턴에 한 번이네. 카론의 사슬. 아닌가? 일단 카론의 사슬이 전투 중 한 번 발생하는지, 이 효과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행계증이 3턴에 한 번이라는 건지, 아 그래요. 저도 지금 그 생각을 했어요. 행계증이 3턴에 한 번이라는 건지, 카론의 사슬이 3턴에 한 번이라는 건지, 뭐야 이거. 내가 이해를 잘 못하는 거야? 일단은 읽어보면 전투 시작 후 후열의 아군에게 2턴간 카론의 사슬을 발생시킵니다. 이 공격의 효과는 공격자의 모든 효과가 발생한 이후 발동하며 3턴에 한 번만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전투 중 한 번이라는 얘기는 없거든요. 전투 중 한 번이라는 얘기는 없기 때문에, 아니요. 전투 시작은 전투 시작하는 순간 들어가요, 여러분들. 그냥 전투가 열리는 순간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일단 요거는 좀 툴팁이 저만 지금 이상 이해를 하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써져 있어서 이해가 좀 안 되는 건지, 요거는 한번 나오고 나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또 난동 걸려고 하네. 일단 행계증이 3턴에 한 번이라는 건 알겠어요. 근데 카론의 사슬 효과는 진짜 말 그대로 딱 2턴만 쓸 수 있는 효과일 수도 있다는 거. 일단은 일회용이네, 일회용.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일단 이 글을 봤을 때 이해한 내용은 사슬과 행계증은 따로라고 저는 봅니다. 따로라고 봅니다, 저는. 근데 카론의 사슬이 후열의 아군에게 발생을 시킨다고 하거든요. 이거 뭐 자기도 되는 거 아닐까요? 약간 일회용 스킬, 카론에서 일회용 스킬일 수도 있고. 일단 제가 생각하는 거 정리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카론의 사슬은 전투 시작 시 후열 아군에게 한 번만 걸어주는 일회용 스킬 같고요. 행계증만 3턴에 한 번씩 계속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안 그래도 overbalance가 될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나세실도 한 번 걸어준 거 있죠. 그런 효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카론의 사슬을 극대화하려면은 카론의 사슬을 받는 후열의 영웅은 속도가 느릴수록 이득을 많이 보게 되겠죠. 특히 램 같은 경우. 램도 이득을 많이 보겠네, 이거 잘하면. 생각을 해보면은. 램이 속도가 되게 느리잖아요. 그래서 램 같은 경우는 이득을 좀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카론이 아니라 키론이네. 네. 아, 네네. 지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론이 아니라 키론입니다. 키론. 이게 론이 짝대기가 그어져 있잖아요. 그어져 있으니까 이게 카로 보여가지고 카론이라고 했는데 키론이 맞아요. 키론. 네, 정정하겠습니다. 키론의 사슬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이 효과는 요 정도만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 아티입니다. 재고의 상징. 헤로나도 이득 많이 보죠, 그러면. 재고 픽업은 다음 주요. 다음 주부터 합니다. 3월 24일. 이거 아티는 가져가셔야 돼요. 아티가 너무 좋아요. 이게 왜 좋냐면 이 아티는 PVP에서만 쓰는 아티가 아니에요. PVE에서 써도 좋은 아티예요. 그래서 가져가셔야 돼요. 칼라드라. 칼라드라. 이건 전사의 칼라드라. 네, 맞습니다. 피증은 엄청 좋은 거예요. 이거 진짜 좋은 아티입니다. 진짜 좋은 아티입니다. 그러니까 재고의 상징이라는 아티는 PVP든 PVE든 다 사용 가능한 범용성 아티예요. 굉장히 좋은 아티입니다. 요거는 꼭 가져가세요. 거를 타선이 없습니다, 저거는. 그러니까 효과가 아군 전체 효과 적중을 10%를 올려주는데 이건 고정 효과고요. 그 다음에 강화를 할 때마다 피해량이 최대 24%까지 증가합니다.
바피네요? 글쎄요. 바피네는 지금 메타에 쓰기 어렵죠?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떤 식으로 세팅을 해야 되냐? 일단은 그냥 가장 무난한 세팅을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무난한 건 속관이나 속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치면, 이렇게 세 가지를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오고 나서 좀 연구가 되면은 흡셋이나 시구를 쓰는 그런 세팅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그냥 무난하게 속면, 속치, 속관, 그리고 관치면 세팅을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재고 같은 경우에는 워낙 능력치가 좋아서 조금만 세팅하셔도 되게 세팅이 잘 나옵니다. 네. 그 관통을 끼셔도 관통이 100%가 아닌 이상은, 예를 들어서 관통이 50%잖아요. 그러면은 관통 세트를 쓰면은 같이 적용이 됩니다. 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관통 100%만 아니면은 관통 세트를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장비 보시면 돼요. 장비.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장비인데, 장비 세팅 어떻게 많이 하세요? 어떻게 많이 하세요? 흡관, 속관 많이 쓰시잖아요. 왜 관통을 씁니까? 장비에는 3스의 관통이 있는데도 같이 적용되기 때문이에요. 같이. 그래서 관통을 쓰는 거예요. 100%가 아닌 이상은. 그래서 재고는 약간 요거랑 같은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좀 세팅 되시는 분들은 재고를, 그러니까 관통 데미지가 있으면 딜이 좀 세잖아요. 그리고 재고 같은 경우에는 추가 턴이 발생하면 3스가 2턴이에요. 3스가 2턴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속도 세트 쓰다가 나중에 세팅 좀 나오면은 흡혈로 좀 넘어가지 않을까. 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뭐 시구를 쓰던가. 여러 가지 세팅이 나올 수 있는 영웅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다양한 세팅을 쓰더라도 밥값은 할 수 있을 거라 보거든요. 그래도 일단은 저는 가장 무난하게 속도 세팅을 먼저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관통은 써주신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은신도 있어서 생존도 되게 좋아요. 이거 은신 때문이라도 아마 밀림도 이제 좀 더 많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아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재고 아티를 써주시는 게 좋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얘가 누굽니까? 전사예요. 전사는 가져갈 수 있는 아티가 진짜 많아요. 진짜 많아요.
유비리우스 어금니는 좀 쓸 수 있긴 한데 솔직히 얘한테 비추죠. 왜냐면 지금 또 화영이 완전 또 잘 쓰고 있으니까. 시구루, 아까도 말씀드렸죠? 시구루 같은 것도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쓸 수 있어요? 지절 쓸 수 있잖아요. 얘는 지절. 물론 효율은 좀 떨어집니다. 지절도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디버프에 취약할 것 같으면 또 홍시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치약 부족하면 역린 써놓고 세팅하셔도 되고, 시구루 있고, 듀란달 있고, 드플도 있어요. 드플도 좋아요. 얘도 뭐 한정 아티긴 합니다만 드플도 좋습니다. 치피 올라와서. 그리고 이거 무자비한 대식가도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재고랑 되게 무자비한 대식가도 재고랑 진짜 잘 어울리는 아티예요. 진짜 잘 어울립니다. 요런 아티들을 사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나는 저런 아티가 없다. 저런 아티가 없다. 제일 심플한 아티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일 심플한 아티. 구원자들의 초상화. 결속의 상징. 제일 심플합니다. 그냥 simple is simple. 완전 심플. 이거만한 아티가 없어요. 진짜 없을 경우에는. 구원자들의 초상화는 이번 콜라보 하면서 또 이벤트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다 모두가 얻을 수 있는 배포 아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재고의 프리뷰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제가 꼭 뽑을 거예요. 꼭 뽑아서 다시 한번 더 정식 리뷰로 찾아올 예정이니까요. 한번 여러가지 세팅 해보고 그날 방송에서 여러가지 또 실험을 할 거니까 많은 시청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의견 있으면은 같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건 뭐 확정적인 정보는 아니니까 프리뷰의 말 그대로 예측을 하는 겁니다. 예측을 하는 거고 실제로 나오고 나서는 메타나 연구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꼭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